안녕하세요. 청소 전문 및 건물관리업체 주 삼성종합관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부천에 위치한 사무실 청소 왁스 작업입니다. 처음 갔을 때 이곳은 너무 지저분해서 입주 전 청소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곳곳에 얼룩들이 많고 예전에 발라진 왁스기가 때로 남아 많이 더러운 상태입니다. 따라서 왁스를 녹여주기 위해 물과 약품 모두 뜨겁게 달궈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에 방해가 될 수 있는 테이프부터 제거해 주겠습니다. 칼헤라로 끝에서부터 긁으며 뜯어주면 되는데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천천히 깊게 헤라를 넣어 자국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테이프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되면 따뜻하게 데운 박리제 원액 가까운 약품을 바닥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고 때가 불려지면 세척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 영상은 세척 작업 영상입니다. 테이프를 제거하는 동안 기계를 돌리는데요. 바닥이 많이 지저분하기 때문에 같은 곳도 여러 번 반복하여 때가 나갈 때까지 세척해줍니다. 때를 더 잘 벗겨내기 위해서 기계 위에 추 세 개와 강력 패드를 사용하여 강도를 높여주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때가 잘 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기계로 세척이 끝나면 청소기로 약품을 제거합니다. 공간이 넓어 스퀴즈로 한 곳에 모아 빨아들여 효율을 높였고 빠짐없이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청소기 할 때 팁은 이물질이 적은 액체를 빨아들일 경우 청소기 앞 기둥을 높이 치켜 올려 그 상태로 앞에서 뒤로 당기면 큰 힘을 주지 않고도 액체가 잘 빨려 들어옵니다. 반면 이물질 같은 게 많은 액체일 경우 그렇게 하면 잘 안 빨려오기 때문에 그때는 기둥을 꾹 아래로 누른 상태로 앞에서 뒤로 당기면 힘은 조금 들어가더라도 깔끔하게 이물질까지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 청소기로 제거하면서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따로 수세미로 닦아주고 젖은 마포걸레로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세척 단계는 끝입니다.
바닥이 마르면 왁스 작업에 들어갑니다. 왁스를 바를 때도 한 곳을 지정하여 쭉 내려오면서 리을자 형태를 취하며 바르면 같은 곳도 겹쳐서 발라지기 때문에 뭉쳐지거나 빠짐없이 바를 수 있습니다. 왁스를 밟지 않도록 주의하고 만약 밟았다면 왁스 바르기가 끝난 후 꼭 나가기 전 걸레로 신발을 닦고 나가야 밖에 묻어나가지 않습니다. 왁스 작업 후 영상 및 사진입니다. 전과 비교했을 때 지저분했던 얼룩과 때들이 모두 제거가 되었고 테이프 자국까지 안 남게 톤을 맞춰주었습니다. 이처럼 입주 전 청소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오래 방치해둘수록 더 지저분해져 복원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천 사무실 왁스 작업을 맡은 주 삼성종합관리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